전유진의 목소리가 무대를 가득 메우던 순간 아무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객석 가장 앞줄에 앉아있던 삼성의 이재용 회장이 자리에서 천천히 몸을 일으킨 것이다. 권위와 침묵으로 늘 상징되던 그가 공연 도중 갑자기 일어난 장면은 곧바로 객석 전체의 숨결을 멎게 만들었다. 곧이어 퍼져나간 것은 놀라움이 아니라 눈물이었고 객석은 마치 거대한 울음바다로 변해버렸다. 사람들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믿기 힘든 광경을 확인했고 그 순간 누구도 단순한 음악 공연이라고 말할 수 없었다. 왜 한 소녀의 노래가 거대한 기업의 수장을 움직였을까? 왜 객석의 수많은 사람들이 일제히 가슴 깊은 곳을 파고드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을까? 이 질문은 곧 이날 무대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의 영역을 넘어선 사건임을 말해준다. 그것은 하나의 실험이자 도전이었고 동시에 한국 사회가 앞으로 마주해야 할 미래의 얼굴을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전유진의 무대가 시작되기 전까지 사람들은 단순히 그녀의 맑은 목소리를 기대했을 뿐이었다. 그러나 그날 밤 무대 위에서 일어난 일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써내려갔다. 객석의 조명이 희미하게 꺼지고 스크린이 서서히 밝아지는 순간 긴장감은 극도로 높아졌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선택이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이다. 전유진은 익숙한 트로트 선율 대신 인공지능 하늘과 함께 무대를 채우기로 결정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감성과 기술의 결합을 증명하려는 도전이었다. 위험을 감수한 선택이었고 실패한다면 비난은 그녀에게 돌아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유진은 한 발 한 발 무대 중앙으로 걸어 나왔다. 그녀의 손은 떨리고 있었지만 그 눈빛만큼은 흔들리지 않았다. 이 순간부터 관객들의 기대와 두려움은 동시에 고조되었다. 혹시 기계의 차가운 음색이 공연을 망치지는 않을까, 혹은 기술의 한계가 노래를 방해하지는 않을까 하는 의문이 퍼졌다. 그러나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진 첫음은 그 모든 불안을 무너뜨렸다. 사람들은 숨을 죽였고 단 몇 초 동안 장례는 시간이 멈춘 듯한 정적에 휩싸였다. 그리고 이 정적이 깨지는 순간 한 남자가 자리에서 일어서며 파문은 절정에 이르렀다. 그것이 바로 이재용 회장이었고 그가 일어서자 객석은 감정의 쓰나미에 휘말렸다. 이제 우리는 이 장면을 단순한 우연이나 연출로 설명할 수 없다. 무대 뒤에서 어떤 갈등과 결심이 있었는지, 어떻게 한 명의 젊은 가수가 자신의 목소리로 거대한 산업의 심장을 흔들었는지를 따라가야 한다.
그리고 바로 그 여정을 통해 우리는 예술과 기술, 그리고 인간의 용기가 어떻게 하나로 만나 세상을 바꾸는지를 확인하게 될 것이다. 무대가 시작되기 전 씨오이엑스의 대기실은 숨소리조차 조심스러울 만큼 긴장으로 가득 차 있었다. 전유진은 손에 마이크를 꼭 쥔 채 의자에 앉아 있었다. 관계자들은 서로의 눈치를 보며 마지막까지 어떤 곡을 부를 것인지에 대해 작은 논쟁을 이어가고 있었다. 한 스태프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오늘은 굳이 위험을 감수하지 않아도 된다. 익숙한 트로트 한 곡만 불러도 충분히 관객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전유진은 고개를 저으며 낮은 목소리로 답했다. 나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다. 기술과 감정이 함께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이 무대에서 증명하고 싶다. 그 말은 누군가에게는 무모한 고집처럼 들렸지만 그녀의 눈빛은 오히려 흔들림 없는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다. 무대 감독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실험적인 무대는 언제나 실패의 위험을 안고 있다. 특히 이번에는 삼성의 비밀 연구 프로젝트와 연결된 인공지능 하늘이 세상에 처음 공개되는 자리였다. 만약 오류가 발생하거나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긴다면 공연뿐 아니라 기업의 이미지에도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상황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유진은 물러서지 않았다. 그녀는 며칠 전 리허설에서조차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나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로만 기억되고 싶지 않다. 나의 목소리와 기술이 함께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다. 그 고백은 현장에 있던 제작진의 마음까지 흔들어 놓았다. 시간은 빠르게 흘렀고 드디어 전유진의 차례가 다가왔다. 무대 뒤 스크린에는 그녀의 이름이 빛나고 있었고 객석에서는 이미 함성이 터져 나오고 있었다. 관객들은 그녀가 무대에 오르는 순간을 기다리며 스마트폰을 들고 준비하고 있었다. 대부분은 전통적인 트로트를 기대하고 있었지만 무대 뒤에서는 전혀 다른 역사가 준비되고 있었다. 전유진은 심호흡을 한 뒤 무대 위로 천천히 걸어나갔다. 그녀의 발걸음 하나하나에 관객의 시선이 집중되었다. 조명이 그녀를 비추자 홀 안은 순간적으로 고요해졌다. 모두가 곧 울려 퍼질 첫 소절을 기다렸다. 그러나 예상했던 트로트 선율은 들리지 않았다. 대신 묘하게 현대적인 비트가 공간을 채우기 시작했다. 전통악기의 섬세한 소리가 겹쳐지면서 신비로운 울림을 만들어냈다. 그리고 그 위에 전유진의 목소리가 맑고 단단하게 얹혔다. 관객들은 당황한 듯 눈을 크게 떴지만 곧 숨소리조차 사라졌다. 그때 또 하나의 목소리가 등장했다. 그것이 바로 인공지능 하늘이었다. 기계적인 울림을 예상했던 사람들은 깜짝 놀랐다. 하늘의 목소리는 기계가 아닌 인간보다 더 따뜻하고 깊은 울림을 담고 있었기 때문이다.
한 기자가 무심코 중얼거렸다. 이것은 립싱크가 아니다. 진짜다. 객석의 공기는 점점 뜨거워졌고 몇몇 관객들은 눈가를 훔치며 고개를 끄덕였다. 특히 전유진의 목소리가 높아질 때마다 하늘의 목소리가 마치 그녀의 숨결을 따라가는 듯 조율되며 조화를 이뤘다. 두 목소리는 마치 오랜 친구처럼 서로를 감싸 안았다. 그것은 단순한 기술 시연이 아니라 인간과 기계가 함께 호흡하며 하나의 감정을 만들어내는 장면이었다. 무대 중반부에 들어서자 관객들의 감정은 한층 더 고조되었다. 전유진은 흔들림 없는 목소리로 노래를 이어갔고 하늘은 실시간으로 그녀의 감정을 해석하며 음색을 변화시켰다. 관객들은 점점 노래와 함께 울고 웃기 시작했다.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던 이들도 어느 순간 기기를 내려놓고 눈물을 훔쳤다. 직접 이 순간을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 더 소중하다고 판단한 것이다. 이 장면은 공연을 넘어선 체험이었다. 그리고 바로 그때 객석 맨 앞줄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이재용 회장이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 무대를 똑바로 응시한 것이다. 늘 침묵과 절제의 상징처럼 보이던 그가 공연 도중 몸을 일으킨 장면은 객석 전체를 충격에 빠뜨렸다. 그의 표정은 놀람과 감동이 뒤섞여 있었고 곧 옆자리 임원에게 몸을 기울여 짧게 무언가를 이야기했다. 주변 사람들은 내용을 알아듣지 못했지만 그 분위기만으로도 중요한 결정이 내려지고 있음을 직감할 수 있었다. 회장의 행동은 객석에 강렬한 파장을 일으켰다. 사람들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웅성거렸고 곧이어 객석 곳곳에서 눈물이 터져 나왔다. 전유진의 목소리와 인공지능 하늘의 울림, 그리고 삼성 회장의 돌발적인 행동이 겹쳐지면서 공간 전체가 거대한 울음바다로 변한 것이다. 카메라를 들고 있던 기자들조차 렌즈 너머로 흐려지는 장면을 바라보며 눈시울을 붉혔다. 이 장면은 단순한 공연의 일부가 아니라 한국 사회 전체가 목격한 역사적 순간으로 기록되었다. 무대는 계속되었고 전유진은 흔들리지 않고 마지막 소절까지 노래를 이어갔다. 그녀의 손은 여전히 마이크를 움켜쥐고 있었지만 목소리는 점점 더 힘을 얻었다. 마지막 고음이 울려 퍼지는 순간 객석은 숨을 멎은 듯 잠시 고요해졌다가 이내 폭발적인 박수와 환호가 쏟아졌다. 사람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두 손을 모아 환호했고 어떤 이는 아이처럼 흐느끼며 박수를 보냈다. 공연은 끝났지만 울림은 여전히 홀 안을 떠돌고 있었다. 무대가 끝난 직후 삼성 내부에서는 긴급한 회의가 열렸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전유진의 무대와 인공지능 하늘의 공개가 가져올 산업적 파급력에 대한 논의가 즉시 시작된 것이다. 언론은 이 장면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전유진은 더 이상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고 평했다.
그녀는 예술과 기술을 잇는 다리이자 새로운 시대의 상징으로 부각되었다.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공연 영상을 공유하며 다시 보기를 멈추지 못했다. 한 네티즌은 댓글에 이렇게 남겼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기술 때문에 눈물을 흘렸다. 또 다른 이는 말했다. 이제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시대를 이끄는 주인공이다. 이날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질문을 남겼다. 인간과 기계가 함께 만들어내는 감정은 과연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을까? 그리고 예술은 기술과 만나 어떤 미래를 그려낼 수 있을까? 분명한 것은 전유진이 그 질문의 출발점에 서 있다는 사실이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하는 소녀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길을 여는 목소리였다. 그리고 그 목소리에 감동한 수천 명의 관객과 삼성 회장의 일어섬은 그 상징성을 더욱 확고히 했다. 무대의 조명이 서서히 꺼지고 마지막 박수가 잦아들었을 때 전유진은 마치 다른 세상에 서 있는 듯한 표정으로 무대 뒤로 걸어나갔다. 그녀의 얼굴에는 긴장과 눈물이 뒤섞여 있었지만 그 속에는 분명 미소가 자리 잡고 있었다. 그 순간만큼은 실패와 두려움이 아닌 도전과 용기가 남긴 흔적이었다. 객석에서 터져나온 울음과 환호는 단순한 공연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목격한 충격에 가까웠다. 한 명의 젊은 가수가 보여준 결심이 예술과 기술, 나아가 산업 전체를 뒤흔들어 놓았다는 사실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선명하게 다가왔다. 많은 사람들은 그날의 장면을 다시 떠올리며 말한다. 전유진이 노래를 부른 것이 아니라 세상과 대화를 나누었다고. 그녀의 목소리와 인공지능 하늘의 울림은 단순한 합창이 아니었다. 그것은 인간의 감정과 기술이 서로를 이해하며 조율한 첫 번째 순간이었다. 그렇기에 사람들은 눈물을 흘렸고 삼성의 수장은 자리에서 일어났다. 기술은 늘 차갑고 계산적인 것으로만 여겨졌지만 그날 무대는 그 생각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기술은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 있고 예술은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모두가 체험했다. 전유진에게도 그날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를 부르며 자라났고 사람들에게 작은 임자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기대와 한계를 동시에 짊어졌다. 그러나 이번 공연은 그녀가 더 이상 누군가의 모방이나 후계자가 아니라 스스로 길을 여는 존재임을 선언한 무대였다. 삼성 회장의 일어섬은 상징적인 장면이 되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수천 명의 관객이 동시에 느낀 감정의 진폭이었다. 음악과 기술이 하나가 되는 순간 모두는 자신의 내면에서 무언가가 깨어나는 듯한 경험을 했다.
이제 사람들은 묻기 시작한다. 앞으로의 무대는 어떻게 변할 것인가? 인공지능과 인간의 협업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예술의 본질을 다시 정의하게 될 것인가? 그리고 이 흐름의 한가운데서 전유진은 어떤 길을 걸어갈 것인가? 아직 그 답은 누구도 알 수 없다. 다만 분명한 것은 그날 씨오이엑스에서 울려 퍼진 목소리와 눈물이 긴 시간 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라는 사실이다. 무대는 끝났지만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다. 그리고 우리는 언젠가 다시 묻게 될 것이다. 인공지능의 시대에 진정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이 다큐멘터리 같은 순간을 함께 기억하고 싶다면, 그리고 앞으로의 여정을 계속 지켜보고 싶다면 트롯뉴스룸과 함께 해주기를 바란다. 감동과 질문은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있고 그 여운은 앞으로도 오래 지속될 것이다.